1,500 달라 그런다. 그러면 주고 마는데 그거보다 3배가 넘는 금액을 이제 달라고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배째라 이런 얘기를 했어요, 상대가. 그러면 배를 째면 되죠.
임차인인데 3,500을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사 비용을요?
네, 3,500 좀 나가겠다. 이분이 창고가 필요하고 하시니까 조그만 30평짜리 창고가 하나 있고요. 허가받은 등기돼 있는 창고가 두 개가 있는데요. 작은 창고를 몇 개월간 쓰게 해드리겠다. 그리고 뭐 위로금 조금 몇백 정도 드리겠다라고 했는데 이분은 3,500 안 주면 난 뭐 알아서 풀어내. 그냥 그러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선은 경매계 가서 사건 그 열람을 다 했더니 계약서가 들어와 있는 건 없고요. 네, 여기 임대차 관계 조사서나 뭐 이런 거에서 16년도부터 18년도까지 2,180으로 돼 있는 것만 기록이 있고, 조사관님이 나가셔서 조사했을 때는 그 진술로만 내가 1억으로 증액을 했다.
일단 경락잔금 대출 받으셔야 되죠?
네, 맞습니다.
그거 먼저 좀 잘 신경을 쓰세요. 한마디로 공장 명도 어떻게 할 거냐 이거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죠? 근린으로 되어 있지만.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임차인인데 임차인으로 주장하는 사람이죠. 임차인이라고 제가 보기엔 임차인 아닌 것 같은데.
네,
소유자
네. 상대는 3,500만 원을 요구하고 생각보다 쉬운데요.
맞습니다.
여기 사람 헷갈리게 하는 키워드가 <laughs> 붙어 있어서 가지고, 예.
1억을 달란 말은 안 하죠.
예, 그래서 저도 이제 힌트를 얻은 게, 이 사람이 대항력이 있다라고 한다면 저 너희가 인수할 게 내 그건데 그 인수해라, 나 나가겠다 뭐 이런 얘기가 처음부터 나왔으면 제가 어떻게 힌트를 잡을 텐데, 이 사람이 그런 얘기를 아예 안 하는 걸 보니까 부원장님 말씀대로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인 건지 아니면 뭐 어차피 대항력이 없다라고 본인이 알고 있어서 그렇게 행동을 하는 건지.
대항력 없어요, 어차피. 이게 왜냐면 이 사람이 채무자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채무자이기 때문에 뭐 그건 신경 쓸 게 아닌데, 자, 제가 쭉 얘기를 해볼 테니까 얘기를 해가면서 답을 찾아보자고요.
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집행을 하면 한 1,000만 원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네,
아, 명도 비용이.
네.
예.
1,000만 원 정도 들어간다. 1,500 달라 그런다. 그러면 주고 마는데 그거보다 3배가 넘는 금액을 이제 달라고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배째라 이런 얘기를 했어요, 상대가. 그러면 배를 째면 되죠. 1,000만 원 주고 집행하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상대가 뭐 지금이라도 뭔가가 이제 갑자기 확 뛰어서 뭐 법조인한테 돈을 써갖고 나를 방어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 조금 골치 아파집니다.
네,
그거는 뭐 임차인으로 주장한다거나 뭐 이런 가능성이 있으면 갑자기 시간이 훅 갑니다. 뭐 반년, 최대한 한 1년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네,
대신에 돈이 추가되는 건 아니지만 우리는 그 이자나, 그래서 임대료 못 받는 거, 이자 나가는 거, 소송하려면 이제 변호사 선임 비용 이런 것들이 안 나가도 되는 게 나가게 되니까 상대는 사람을 만나보면 아, 이 사람이 이런 스타일이겠구나라는 게 느껴지는 게 있는데 지금 제가 만나본 적이 없으니까 상대가 그냥 실력자일 수도 있다 뭐 이런 가정을 했을 때는 그런 식으로 괴롭혀서 좀 더 받으려고 한다면 우리는 똑같이 끝나면 1,000만 원이 들어가는 집행비용은 똑같은데 부수 비용이 꽤 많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게 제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의정부 지방법원 앞에 가셔갖고 거기 경매 전문 법무사들을 한번 쭉 만나보세요. 의정부 지법이 법원으로 굉장히 전통 있는 곳이다 보니까 법무사를 쭉 만나세요. 지금 이걸 그대로 저한테 얘기한 걸 그대로 얘기하셔갖고 인도명령을 때려버리세요. 인도명령이 가능하게끔 해달라. 그러면 제가 보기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제가 쭉 만나보란 얘기는 아 이러면 하지 마세요. 거기다가. 그게 실패하면 상대의 기가 더 살아요. 법원에서 혹시나 대항력 있는 임차인 아니야? 그리고 인도명령이 기각이 되면 상대가 기가 더 살 수도 있으니까 할 수 있다 라는 사람한테 의뢰를 해서 인도명령 결정 정본을 받으면 그 사람이 배째가 아니라 기가 많이 죽을 거예요. 제 스타일대로 한다면 능력 있는 거라면은 능력 있는 법무사라는 건 법을 많이 알고 이런 거는 보다는요, 실제 의정부 지법에서 일을 하고 그런 실무나 아니면 사람을 많이 아는 그런 법무사, 우리가 모르니까 경매 쪽은 한번 들어가셔갖고 인도명령이 나냐 그럼 내주세요 난다 그러면 그런 식으로 접촉을 하셔갖고 하시는 첫 번째 단계를 거치시고요. 첫 번째 단계가 이제 결정 정본이 나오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집행을 바로 해라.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협상을 해라가 아니라 집행을 해라. 두 번째, 안 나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기각이라는 건 우리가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법원에서 서류로 판단하기 좀 어려우니까 뭐 소송 같은 거 해, 이런 단계거든요. 그런 단계라면 우리가 조금 경매 물건으로 불리한 건 아닌데 그 사람하고 이제 그런 게 조금 불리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는 소송을 해야 되는 거다 보니까 소송을 하면 아까 얘기한 뭐 이자, 월 임대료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아주 아주 현실적으로 좀 깎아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우리 이자가 한 달에 얼마가 나가는데 좀 빠듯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깎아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집에 가서 이자랑 한번 두들겨 보세요. 6개월에서 1년을 기준으로 해서 월세나 이자를. 상대가 1,000만 원밖에 못 받아가거나 이런 거를 뭐랄까 몇 천만 원을 받아가는 데에서 너무 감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한 2,500만 원 주면은 괜찮은데 만약에 결론이 그럼 좀 깎아달라고 하셔갖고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그건 제가 빼놓고 얘기를 한 건데 옆에 창고를 당분간 쓰다 그런 게 있으면 더 좋고, 당장은 그게 협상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빼놓고 얘기를 한 거고, 그런 식으로 하십시오. 그럼 첫 번째 목표는 뭐냐? 의정부 지법 앞에 있는 법무사를 몇 명 만나봐라. 그래서 인도명령이 가능하다는 법무사한테 의뢰를 해서 인도명령을 받아내자가 첫 번째 목표입니다. 뭐가 잘 풀리면 저를 굳이 만나러 오실 필요가 없고, 뭐가 안 풀린다 그럼 다시 오십시오. 네. 인도명령 결정까지 났다 그러면 이제 웬만하면 만사 오케이입니다. 예. 네.